GST 인상이 올해는 실행되지 않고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올라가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다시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거는 여기 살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싱가포르로 여행 오시는 분들, 뭐 식당 가서 음식을 사 먹는다. 그럼 지금 현재는 GST 칠 퍼센트 그리고 서비스 차지 십 퍼센트 해서 십칠 퍼센트가 그 가격표에 적혀 있는 가격보다 더 추가로 붙어서 본인이 계산해야 되는 돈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여행을 오신다. 그럴 경우에는 가격표에 적혀 있는 가격 플러스 거기에 십팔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구 퍼센트 금액을 더 추가해서 내셔야 되는 거예요. 이피하고 S패스 소지자의 최저임금도 올렸는데요. 현재 사천오백에서 오천 달러로 이피 신청자의 최저임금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금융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오천 달러에서 오천오백 달러로 올라갔습니다. S패스 소지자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 최저임금이 올라갔고요. 금융업은 삼천오백 달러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내년 구월 달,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에 다시 또 신규 S패스 지원자의 최저 연봉이 인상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피, 뭐 S패스 이렇게 올리는 거는 외국인들의 워킹 패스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최저임금을 자꾸 올리는 이유가 외국인들 쓰지 말고 그냥 싱가포르인들한테 자리를 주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피의 최저연봉이 오천 달러로 올라가면 그 이피를 뽑을 자리에다가 싱가포르에서 가-, 대학을 졸업한 사람을 뭐 사천오백에 써라 이런 뜻이거든요. 계속 이거는 매년 조금씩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탄소 세율이 현재 일 톤당 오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팔십 달러까지 인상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싱가포르의 탄소세는 연간 온실가스 배출량이 이만 오천 톤 이상인 모든 시설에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월 삼십일까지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소득세를 내잖아요. 개인소득세 최고세율이 인상된다고 합니다. 오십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까지는 이십삼 퍼센트 세금이고요. 백만 달러 이상은 이십사 퍼센트 세금입니다. 삼십이만 달러에서 오십만 달러 사이의 소득을 벌으시는 분들은 이십이 퍼센트로 계속 과세된다고 합니다. 부동산 세금도 올라가는데요. 이건 역시 이천이십삼 년에 책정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내야 되는 부동산 세금부터 올라갑니다. 주인이 거주하지 않고 투자용으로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 재산세율이 현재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인데 이게 십이에서 삼십육 퍼센트 사이로 인상한다고 하고요. 이렇게 세금을 올리면 또 이만큼 월세도 더 올라가는 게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연간가액이 삼만 달러를 초과하는 자가주택에 대한 세율도 현재 사에서 십육 퍼센트에서 육에서 삼십이 퍼센트 사이로 인상된다고 하는데요. 이 연간가액 annual value라는 게 내가 그 집을 사서 거기에 살고 있지만 만약에 그 집을 렌트 줬을 경우에 일 년 동안 내가 벌어들인 수입이 얼마냐를 계산하는 거거든요. 근데 삼만 달러를 초과하는 자가주택에 대한 재산세율이 육에서 삼십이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콘도가 만약에 한 달에 내가 살고 있는 집 렌트는 안 줬지만 만약에 렌트를 준다고 가정했을 때 한 달에 뭐 오천 불을 받을 수 있다. 일 년이면 그게 육만 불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삼만 불 초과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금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사실 콘도는 거의 다 삼만 달러를 초과하잖아요, 일 년에. 아, 그래서 콘도 가지고 계시는 분들, 구매해서 본인 집으로 살고 계시는 분들, 이게 세금이 올라가겠습니다. 싱가포르의 국민연금인 씨피에프에서 기본 퇴직금 퍼센티지도 올라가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에 만 오십오 세가 되는 사람들이 삼 점 오 퍼센트를 더 낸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오십오 세가 되면 이 금액을 적립하는 사람들이 육십오 세가 됐을 때 매달 천 달러 가까운 급여를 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천 달러, 뭐 팔십만 원, 싱가포르에서 사실 한 달에 천 달러 받아가지고서는 살 수가 없죠. 이천삼십 년까지 공공부문 녹색 인프라 사업에 자금을 대기 위해서 약 삼백오십억 달러의 녹색 채권이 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녹색 채권은 전기차 인프라 업그레이드 자금 조달에도 활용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싱가포르는 이천사십 년까지 내연기관 차량을 단계적으로 감축하겠다라고 예전에 밝혔었거든요. 그래서 사는 곳에 더 그래서 더 많은 충-, 전기차 충전 포인트를 구축하려고 하는데요. 이런데 그린 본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탄소 서비스를 녹색 성장 분야로 강조를 했습니다. 탄소 서비스는 기업이 방출하는 이산화탄소와 같은 지구 온난화를 만드는 가스의 양을 줄이도록 돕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러한 서비스에는 청정 에너지 프로젝트 개발 또는 자금 조달은 물론 배출량 측정, 감축 및 관리를 위한 기업의 노력에 도움이 되는 컨설팅, 감사 및 인증 서비스가 포함된다고 하는데요. 탄소 서비스의 한 예로 탄소 상세를 들 수 있는데요. 탄소 배출량을 감축하기 위해 재생 에너지 플랜트나 다른 곳의 산림 복원 프로젝트 개발자로부터 탄소 배출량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탄소 배출권을 사고 팔기 위해서 금융 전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 브로커와 거래자들에게 새로운 역할이 창출된다고 해요. 수백만 개의 새로운 녹색 일자리가 전 세계적으로 창출될 것이고 녹색 기술을 가진 인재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녹색 경제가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 한 살 된 아이를 infant care 선생님이 베개로 얼굴을 감싸고 뺨을 여덟 번이나 때리고 등을 스무 번이나 때렸다고 해요. 아이는 당연히 자지러지게 우는데도 그냥 방치를 했다고 합니다. 아이 등에 시퍼렇게 멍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부모님이 아마 이걸 보시고 그 케어 센터에 가서 비디오를 확인해 보신 게 아닌가 싶어요. 아무리 무언가 때문에 화가 난다고 해도 만 한 살 아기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삼월 사일부터 매주 금요일 페어프라이스에서 쌀, 기름, 채소 등 백 가지 생활 필수품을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